10년간 혼자 살더니 남자 보는 눈이 없었네요. 어리석은 제 선택을 후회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7세가 된 김영숙입니다. 남편과 사별한 지 10년이 넘었어요. 처음엔 혼자 사는 게 홀가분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외로움이 밀려왔습니다. 친구들도 각자 가정이 있고 자식들은 바쁘니까 연락도 뜸해지고 하루 종일 집에서 TV만 보다가 잠드는 날이 반복되니 이러다 정말 늙어 죽을 때까지 혼자겠구나 싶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친구가 소개팅을 주선했어요.
영숙아 혼자 살면 뭐해? 우리 나이에도 사랑할 수 있는 거야. 좋은 사람 있으면 만나봐.
그렇게 저는 박준호 씨를 만났습니다. 70세의 퇴직 공무원이었고 자상하고 따뜻한 사람이었어요. 처음 만난 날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영숙 씨, 우리 나이에도 새로운 시작이 가능한 것 같지 않아요? 저는 당신과 함께 따뜻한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
그 한마디가 가슴을 울렸어요. 처음으로 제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사람이 나타난 것 같았어요. 매일 아침 전화로 안부를 묻고 주말이면 맛집을 찾아다니며 설레는 연애를 했습니다. 마치 젊은 시절로 돌아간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6개월 뒤 그는 제게 프로포즈를 했어요.
우리 함께 살면서 서로 의지하며 행복하게 지내요.
아들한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는데 아들은 오히려 응원해줬어요.
엄마, 이제라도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아버지한테 사랑받지도 못하고 사셨잖아요. 지금이라도 좋은 분 만나세요.
그래서 저는 용기를 냈고 조촐한 결혼식을 올렸어요. 이제 외로움에서 벗어나 행복하게 살 줄 알았죠. 하지만 결혼은 생각과 달랐어요. 결혼 후 처음 몇 달은 여전히 행복한 것 같았어요. 함께 식사를 준비하고 손을 잡고 산책하며 미래에 대해 이야기하던 시간이 따뜻하게 느껴졌죠. 연애 때와는 또 다른 안정감이 있었어요. 이제 진짜 가족이 되었구나 라는 생각에 가슴이 벅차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 행복이 오래가지 않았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연애할 때는 누구보다 부드럽고 자상했던 그가 결혼 후에는 점점 강압적인 태도를 보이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작은 말투 변화였어요.
부부 사이에 당연한 거 아니야?
그가 무심히 던진 말이었지만 제게는 무거운 압박으로 다가왔어요. 저는 결혼 전 오랫동안 혼자 살아왔고 누군가와 이렇게 가까이 지내는 것에 익숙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는 그런 저의 고민이나 감정을 이해하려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당연한 듯 요구했고 제가 거부하면 짜증을 내거나 날카로운 말을 내뱉었어요.
다른 부부들은 다 잘 사는데 왜 넌 나를 밀어내는 거야?
그의 눈빛에는 서운함을 넘어 화가 서려 있었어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마치 제가 잘못된 사람인 것 같았죠. 처음에는 제 자신을 탓하기도 했어요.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 결혼하면 다들 이렇게 사는 거 아닐까? 하지만 마음이 따라주지 않았어요. 그는 점점 더 집착하기 시작했어요. 저를 설득하려는 듯 끊임없이 말했고, 때론 억지로 분위기를 만들려 하기도 했어요. 제가 부담스러워하는 기색을 보이면 그는 짜증을 내며 한숨을 쉬었어요.
내가 뭐가 부족해서 그래? 내가 나를 사랑하긴 해?
그가 이런 말을 할 때마다 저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아무리 설명해도 그는 이해하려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제가 이상한 사람처럼 몰아갔어요. 점점 더 부담이 커졌고 저는 두려움에 잠 못 이루는 날이 많아졌어요. 그리고 어느 날 그는 술을 잔뜩 마시고 늦게 들어왔어요. 얼굴은 벌겋게 달아올랐고 말투는 평소보다 훨씬 거칠었어요. 저는 불안한 마음에 조용히 피하려 했지만 그는 저를 붙잡고 말했어요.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내가 남편인데 이 정도도 안 되는 거야?
그날 이후로 저는 완전히 마음을 닫아버렸어요. 사랑이란 이름으로 강요되는 것들, 이해 없이 저를 밀어붙이는 태도, 그 모든 것이 무서웠어요. 더 이상 그는 연애 때의 다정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 결혼이 점점 무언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걸 깨닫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시간이 흐르면서 돈 문제가 불거졌어요. 어느 날 갑자기 준호 씨가 말했어요.
요즘 예적금으로는 노후 대비 못해. 내가 아는 좋은 투자처가 있는데 같이 하면 돈을 벌 수 있어.
처음엔 망설였어요. 하지만 준호 씨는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내가 당신을 위해서 하는 거야. 우리가 노후에 편하게 살려면 지금 투자를 해야 해.
그렇게 저는 평생 모아온 적금을 해지해서 투자했어요. 그런데 두 달이 지나고 보니 제 통장에 남은 돈이 거의 없었어요.
투자에는 리스크가 있는 거야. 당신이 이해를 못하네. 그런 걸 이해 못하면 나랑 어떻게 같이 살아?
결국 투자금은 모두 사라졌고 그는
괜찮아. 다시 벌면 돼.
라고 태연하게 말했어요. 더 충격적인 건 그가 제 명의로 대출까지 받으려 했다는 사실이었어요. 하지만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그는 계속해서 돈이 필요하다며 저를 설득했고 결국 저에게 아들에게 부탁해 돈을 빌리라고 했어요.
당신 아들에게 말만 하면 돼. 우리가 급한 일이 있으니까 잠깐만 도움을 받아보자. 곧 갚을 거야.
저는 처음엔 거절했어요. 하지만 준호 씨는 계속해서 압박을 가했고 결국 저는 아들에게 어렵게 부탁해서 돈을 빌려줬어요. 아들도 처음엔 의아해했지만 제 부탁을 들어줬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돈을 갚을 기미가 없었어요. 준호 씨, 창수가 돈 갚으라고 하는데 왜 아직도 안 갚아? 그는 대수롭지 않게 말했어요.
뭘 그렇게 재촉해. 어차피 내 아들이잖아.
우리 가족인데 뭐 어때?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이 왔어요. 아들이 다시 연락을 하자 그는 화를 내며 말했어요.
그냥 연락하지 말라고 해. 자식이 뭐라고 그렇게 신경 써? 너도 이제 내 말만 들으면 돼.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이혼을 생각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준호 씨가 다닌다는 교회가 사실은 사이비 종교였던 거예요. 처음엔 그냥 평범한 종교 활동인 줄 알았어요. 저는 무교다 보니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그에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어느 날 그의 방에서 이상한 전단지를 발견했어요. 헌금을 많이 할수록 복과 건강을 얻는다 는 식의 내용이었어요. 이후로 그는 점점 집을 비우는 날이 많아졌어요. 처음엔 단순히 신앙생활에 열심인 줄 알았죠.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는 생활비를 대는 것조차 소홀해졌어요. 요즘 집에 돈이 없는데 생활비는 언제 줄 거야? 라고 물으면 그는 피곤하다는 듯 한숨을 쉬며 대답했어요.
돈, 돈, 돈. 당신은 왜 맨날 돈 타령이야? 믿음이 있으면 해결될 걸 가지고.
그제야 저는 뭔가 이상하다는 걸 깨닫기 시작했어요. 그의 관심은 점점 가정에서 멀어지고 있었어요. 하루 종일 연락이 되지 않는 날도 많았고 심지어 새벽에 몰래 나갔다가 들어오는 일도 잦아졌어요. 어느 날 저는 용기를 내어 그에게 물었어요. 당신 도대체 무슨 일에 그렇게 빠져 있는 거야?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황당했어요.
난 지금 더 큰 사명을 위해 움직이고 있어. 우리가 진정한 축복을 받으려면 헌신해야 해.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어요. 이 사람은 더 이상 제가 알던 남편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바로 그때 그의 가방에서 몰래 숨겨둔 헌금 영수증을 발견했어요. 적힌 금액을 보고 저는 경악했습니다. 거기에 적힌 돈은 우리가 그동안 아끼고 모아둔 생활비를 훨씬 뛰어넘는 액수였어요. 그제야 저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가정을 지키는 것보다 사이비 종교에 빠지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었어요. 그리고 더 끔찍한 건 저에게까지 헌금을 강요할 기세였다는 거예요. 이제는 도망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도망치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정말 이 결혼을 포기해도 되는 걸까? 그렇게 저는 결혼 생활 1년 만에 다시 짐을 쌌습니다. 그동안 무조건 참으려고 했어요. 남들이 다 이혼한다고 손가락질할까봐 다시 혼자가 되는 게 두려워서. 하지만 자식 문제와 종교 문제까지 건드리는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이 결혼은 내 인생을 망치는 길이라는 걸요. 이혼을 결심하고 나니 오히려 마음이 차분해졌어요. 그동안 참고 견디며 내가 뭔가를 더 잘하면 달라질 수 있을까 기대했던 시간이 얼마나 허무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막상 짐을 싸면서도 지난 1년의 시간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어요. 행복할 거라 믿었던 순간들, 함께 나눴던 이야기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깨진 신뢰까지. 하지만 이제는 후회하지 않기로 했어요. 나는 충분히 노력했고 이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행복이 아니라는 걸 배웠으니까요. 아들이 저를 데리러 왔어요. 아들은 아무 말 없이 제 짐을 차에 실었어요. 저는 마지막으로 준호 씨를 바라봤는데 그는 별 감정도 없는 얼굴로 저를 보고 있었어요. 저를 붙잡지도 미안하다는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 순간 다시 한번 확신했어요. 이 결혼은 끝내야 하는 것이 맞다는 걸요.
이제 혼자 잘 살아.
그가 말했어요. 너무나도 차갑게, 마치 내가 그의 인생에서 아무 의미 없는 사람처럼. 하지만 저는 이번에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이제야 정말 자유로워진 기분이었어요. 조용히 짐을 정리하고 차에 올라탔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그의 뒷모습을 보며 마지막으로 속삭였어요. 그래요. 혼자가 외롭긴 해도 둘이서 고통받는 것보단 나아요. 처음엔 허전했어요. 아무리 힘들었던 결혼 생활이라도 매일 함께하던 사람이 갑자기 사라진다는 건 적응하기 어려운 일이었어요. 아침에 눈을 뜨면 습관처럼 그의 자리를 확인하고 저녁이 되면 문이 열리는 소리를 기다리는 저 자신을 발견하곤 했어요. 손에 익은 커피잔을 두 개 꺼냈다가 다시 하나를 내려놓는 순간마다 이혼이 현실이 되었다는 걸 실감했어요. 밤이 되면 더 외로웠어요. 텅 빈 집에서 혼자 TV를 보다가도 문득 한숨을 쉬며 옆을 바라보곤 했어요. 예전엔 거기서 어떤 대답이라도 돌아왔을 텐데 이제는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았어요. 그렇게 조용한 집이 처음에는 낯설고 불안하게 느껴졌어요. 이게 과연 맞는 선택이었을까? 라는 의문이 떠올랐어요. 그러나 그 허전함도 오래가진 않았어요. 시간이 흐를수록 저는 혼자 있는 시간이 점점 편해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마치 내가 버려진 것처럼 느껴졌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오히려 제가 스스로를 되찾아 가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이제 더 이상 눈치 볼 필요도 없고 걱정할 일도 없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어요. 조용한 음악을 틀고 좋아하는 차를 우려 마시며 창밖을 바라볼 때면 이상하리만큼 마음이 평온해졌어요. 이혼 후 가장 먼저 든 생각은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 였어요. 다시 혼자가 되어 앞으로 나아갈 길이 막막하게 느껴졌어요. 결혼 생활을 하면서 늘 상대에게 맞추다 보니 정작 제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삶을 원하는지조차 잊고 살았더라고요. 오랜 시간 저는 가정과 남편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왔지만 정작 저를 위한 삶을 산 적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나를 위한 삶을 찾기로 했어요. 보고 싶었던 영화도 마음껏 보고 친구들과 여행도 가고 오래전부터 배우고 싶었던 서예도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차츰 내 삶을 내가 다시 주도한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 자신을 돌보는 법을 배웠어요. 더 이상 누군가의 기대에 맞추려 애쓰지 않고 나를 위해 좋은 음식을 먹고 나를 위해 하루를 계획하는 삶. 그것이야말로 제가 원래 가져야 할 행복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혼자 살아가는 일이 결코 외로운 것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저는 이제야 진정한 자유를 누리고 있었어요. 내 감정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억지로 참지 않으며 내가 원하는 것들을 하나씩 채워가는 기쁨을 알게 되었어요. 혹시 여러분도 재혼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신중히 생각해 보세요. 상대가 정말 나를 위해 존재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나를 이용하려 하는 사람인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희생만을 강요하는 관계는 결국 내 행복을 앗아갈 뿐이에요. 진짜 사랑이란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는 것이지 일방적인 희생이 아니니까요. 혹시 지금 외롭다고 느낀다면 그것은 익숙함이 주는 착각일지도 모릅니다. 혼자가 되어도 우리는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황혼이 더욱 평온하고 따뜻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스스로를 먼저 사랑해 주세요.